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백이십이 장 찬양드립니다. 사백이십이 장입니다. 거룩하게 하소서 진리의 주님이여, 나의 맘의 죄악을 불태워 주옵시고 쓰심에 합당한 깨끗한 그릇으로 쓰임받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 위에 사랑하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이여, 십자가로 우리를 화목케 하셨으니 승과 뜻 모아 정성을 다하여서 봉사하게 하소서. 하나님 영광 위에 기도하게 하소서. 응답의 주님이여, 나의 생각 나의 뜻 버리게 하옵시고 주께서 원하는 바른 뜻 깨달아서 응답받게 하소서. 하나님 이름 위에 오늘 본문 말씀은 로마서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십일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시작. 그들을 버리는 것이 세상의 화목이 되거든 그 받아들이는 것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는 것이 아니면 무엇이리요. 제사하는 처음 익은 곡식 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거룩하고 뿌리가 거룩한즉 가지도 그러하니라. 아멘. 오늘은 처음 익은 곡식가루가 거룩한즉 떡덩이도 그러하다는 제목을, 주제를 가지고 어, 묵상을 통해서 은혜를 받아봅니다. 우리가 세상의 욕망, 욕망과 출세와 성공을 위해서 자기 영혼이라도 팔아 사악한 자하고 손을 잡고 살아간다는 줄거리를 가진 소설과 영화를 자주 접하게 됩니다. 누구나 중고등학교 때 읽어본 거 파우스트의 괴, 괴테의 소설 파우스트라고 하는 그 소설에서도 이러한 인간의 욕망이 악마와 타협하여 영혼을 팔아 욕망을 누린다고 하는 그런 주제를 또 우리가 많이 읽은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똑같은 내용인데 욥기에도 그런 비슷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경 욥기에 읽어보면, 그러나 욥기는 이 파우스트에 나오는 어, 주인공과 달리 끝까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키지요. 마지막까지도 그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욥이 겪은 고난은 크게 세 가지가 있는데, 먼저 자기 재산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재산은 소중하지요. 돈이 있어야 세상을 살아가니까. 그는 그 당시 고대 근동에서 큰 부자였다고 합니다. 그가 그 재산 가족들을, 가축들을 소와 양, 염소, 당나귀들, 외계인들의, 이방인들이 와 다 죽여버렸습니다. 그의 자손들은 또 날마다 또 생일마다 장자의 집이나 또는 아들 집에 돌아가면서 파티를 열었는데, 하루는 장자의 집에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부모에게 감사하는 그런 파티를 열었는데 바람이 불어 집이 무너져 또 다 죽었습니다. 또 그것만이 아니에요. 그는 자신의 큰 병에 걸려 온몸이 고름으로 가득하여 깨어진 기와장 고름으로 긁으며 거리의 노숙자로 살고 있었지요.
사람이 이 세상에서 재산이 많아야 되고 자손이 많아야 되고 또 몸이 건강해야 됩니다. 그 어느 하나라도 없으면은 참 인생은 불행해요. 우리가 주위에서 많이 보잖아요. 근데 욥에겐 이보다 달리 또 하나의 고난이 있었는데, 때리는 시어머니보다 말리는 시누이가 막 그 밉다는 말처럼, 아니 그의 아내는 날마다 욥을 원망합니다. 차라리 하나님을 원망하고 저주하고 죽어라. 더욱이 그의 친구들은 내가 이런 고통을 당하고 그러는 무슨 내가 죄로 인한 것이 아니냐. 내가 무슨 순수한 사람이고 내가 무슨 하나님께 대한 신앙이 있는 사람이라. 근데 욥기는 욥이 의로운 사람이라 욥기 일 장부터 이렇게 증거하고 있거든요. 조그만 거 하나라도 사탄 마귀는 끼어 우리 인생에 끼어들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떼어놓으려고 애를 쓰잖아요. 욥은 크게 세 가지, 작게는 또 두 가지 더해서 다섯 가지 그 위험한 재앙과 고난 속에서, 그러나 하나님은 결코 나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나를 연금같이 나오리라. 욥기 이십삼 장 십 절에 십사 절의 말씀은 엄청나게 우리에게 큰 증거를 준다는 것이죠. 인생과 화려함과 출세를 통해서 자기 영혼이라도 팔아 부자가 되고 권세를 갖는 이런 인간의 잘못된 욕망, 우리 주변에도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런데 그런 사람들, 욥이 가지고자 하는 크게 이른 이 세 가지 재산, 자손, 건강 문제, 어느 하나도 제대로 가지고 있지 못해요, 여러분. 더욱이 큰 것은 사람에게 원망을 받고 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나간다고 하는 사람 진짜 잘 나갈까요? 여러분, 뒤에서 사람 욕해요. 돈 많은 사장들 앞에서는 일할 때는 직원들 굽신굽신 그러지만 뒤에서는 그들끼리 모아가지고 의롭지 못한 사장, 돈 많은 사장 뒤에서 욕을 한단 말입니다. 우리 교회는 다를까요? 아무리 목사 훌륭해도 교인들 욕해요, 뒤에서. 그리고 요즘은 어느 교회 무슨 일 다 인터넷으로 알려주고 페이스북으로 알려주고 유튜브로 알려줘가지고 교회 안 나가는 사람이 그들을 욕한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그러려고 교회를 세우셨는가? 그러려고 목회자를 세우고 교인들을 세웠는가? 우리 송도교회 교인들은 누구나 다 세상 가운데 교회에서도 또 이 지역사회에서도 흠이 없고 하나님께서 귀히 쓰시는 종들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송도교회를 사랑하여 주셔서 성도들도 사랑하여 주셔서 세상 사람들이 이 교회를 사랑하고 이 교회에 다니는 교인들을 좋아하는 거 저 다 알고 있어요. 이, 이 신앙이, 이런 신앙이, 이런 믿음이 어떻게 시작되었다는 것, 송도교회가 왜 생겼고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었는가, 믿음 생활을 해야 됐는가. 오늘 본문 십육 절을 보니까 처음 가루가, 곡식가루가 거룩하니 떡덩이도 거룩하다. 뿌리가 거룩하니 가지도 거룩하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내가 너 너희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뿌리, 거룩한 뿌리는 하나님을 의미하시죠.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니 포도나무인 예수 그리스도 거룩하고 가지인 우리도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처음 가루가 거룩하다는 말은 하나님께 주신 우리에게 소출이, 우리에게 주신 소출이 거룩하다는 거예요. 떡을 만들어 먹고 그 가루로 하나님께 헌물 드리고 그 가루로 세상과 나누고 그 가루로 자식들 키우고 기업과 일터를 경영한 그것도 다 거룩하다는 것입니다. 거룩하다는 거 하나님이 축복하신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거죠. 그러니 세상에 무엇이 두려울 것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믿게 하여 주신 거 얼마나 큰 은총입니까? 주위를 둘러보세요. 아직도 예수 안 믿는 가정. 부모는 예수를 믿고 할아버지 할머니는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데 교회 안 다니는 사람 많아요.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 많이 있단 말입니다. 왜 나의 믿음이 이렇게 중요한가 항상 강조하는 거지. 하나님께서는 내 믿음을 통해서 가정을 바, 가정이 바뀌고 지역사회가 바뀌고 이 세상이 바뀌어서 하나님께 온전한 복을 받고 감사하는 그러한 은혜를 주시기 위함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나를 세워 신앙의 모범으로 가정에 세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세워 가정에 구원하는 귀한 방주로 나를 이끌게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그러나 내가 된 것은 하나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다른 사도보다 더 열심히 수고하였도다 하였습니다. 그것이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은혜로다. 나를 열심히, 내가 열심히 내어 살게 하시는 것, 내가 열심히 내어 하나님을 섬기는 것, 내가 열심히 내어 교회에서 일하고 노회에서 일하고 총회에서 일하고 이 나라 기독교를 위해서 일하고 뿐만 아니라 나의 가정과 나의 기업과 일터를 위해서 일하고 자손들을 위해서 일할, 일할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의 재산, 나의 건강, 나의 후손들을 축복을 안 해줄 수 있겠냐는 것이지. 주위에 둘러, 둘러보세요. 나 왜 이런 축복을 받았는가? 아, 저는 참 사랑스러워요. 나는 엄청난 축복을 받은 사람이거든요. 목사가 돼서 가난하게 살았죠. 근데 이제 가난하지가 않아. 그런 궁핍하지만 그러나 그거보다 더 많은 걸 주셨으니 너무나 감사하다는 거. 여러분, 제가 십오일 날 서울 올라간 이후에 하루도 안 빼놓고 지금 벌써 거의 한 달간 어디도 안 가고 교회만 있었잖아요. 사택에만 있어요. 그럼 김출 목사는 저 돌아다니지 않고 저, 저 처밖에서 뭐하나? 목사님들이 만나면 이런 얘기도 저런 얘기도 친교도 나누고 할 텐데. 근데 가봐야 별 볼 일이 없어요. 나보다 나은 게 없단 말이에요. 밖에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누워서도 하나님 말씀 보고, 일어서서도 하나님 말씀 설교 준비하고, 밥하면서도 남의 설교 듣고, 어, 또 생각하고 명상하고. 하나님이 옆에 계시니까 다른 게 부족, 부족하지 않다는 거지요. 뭐 이제 뭐 제가 무슨 뭐 신혼 생활한 것도 아니고 삼십 년 가까이 뭐 결혼 생활을 했으니까 뭐 아내와 같이 있을 그런 이유도 별로 없지요. 뭐 통화하면 되고 화상 통화도 되니까 뭐 인터넷 팡팡 터지니까. 하나님은 더 가까이 계세요. 그런데 지금 전세적으로 페이스북으로 선교사들하고도 연락하고 미국에 있는 어? 친구들하고도 연락하고 뭐 다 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냥 안 가도 안 돌아다니지 않아도 돼요. 하나님께서 오히려 가까이 계시고 그보다 더 가까이 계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래서 나를 돌보시고 나를 이끄신다고 하는 것이죠. 기도하는 가운데 내가 있어야 되겠다. 내가 열심히 해야 되겠다. 내가 교회에 있어야 되겠다. 내가 기도해야 되겠다. 아, 이 생각만 하면 너무 기쁘단 말이에요. 기쁘다. 나를 그런 중에 쓰신다고 하는 것. 은밀한 중에 계신 하나님이 나를 보시기에 내가 이렇게 처박혀 있는 것처럼 남들에게 보일지라도 이미 다른 것을 다 움직이고 있다는 거지. 왜 하나님께서 나를 이렇게 지키시는가?
나 외에 누가 자손 만대에 전해질 하나님의 은총을 기억하는가 돌아보면서 하나님께서 저 시편 팔 편의 말씀처럼 저를 천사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며 주의 손가락을 지으신 하늘과 주의 손으로 만드신 만물을 다스리게 하셨는가. 이 은총이 나를 이어서 대대에 전해질 걸 생각하면 너무 기쁘단 말이죠. 불행, 불행도 아니죠. 저는 아이들 둘밖에 안 뒀지만 그 아이들이 또 몇 명을 더 낳을까? 그 이후로는 또 몇 명이 더 낳고 그 애들이 무엇을 하러 살아갈까? 두 명밖에 없으니까 제, 제가 자식들한테 하나님의 뜻대로 원하는 거 두 가지밖에 못 하잖아요. 그런데 자손들이 많이 생기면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어요. 미국의 프린스턴 대학은 아주 유명한 기독교 대학입니다. 그것을 설립한 요나단, 에드워드 요나단 목사가 있는데 이 목사님과 또 뉴욕에서 술집을 경영해서 부자가 된 마크스 슐츠라고 하는 사람의 이 자손들을 이렇게 오 대 손을 다 조사를 해봤어요. 오 대 손이면은 몇 명 되겠어요? 오 대 손이면 한 거의 천 명 가까이 는다 그럽니다. 오 대가 내려오면 자식들을 미국에 많이 낳으니까. 그런데 보니까 이 요나단 워드, 에즈워드 목사의 후손 약 뭐 구백 명가량 되는데 그중에 선교사 목사가 한 백이십 명 되고 교수, 교사, 학장, 총, 또 그중에 또 문학가, 문필가, 뭐 상하 의원, 부통령 뭐 이렇게 해서 뭐 또 교회 장로, 집사, 실업가들, 부통령도 나오고 발명가도 나오고 장로 집사님은 무려 삼백 명이나 되었다고 해요. 그런데 이 술집을 해서 돈을 번 이 마르크 슐츠라는 후손들을 보니까 한 천 명이 한 천육십 명가량 되는데, 근데 그들 중에 교도소 생활 평균 오 년 정도 한 사람이 백 명이 된대요. 정신병자, 알코올 중독자 육십 명 정도, 창녀가 매춘부가 거의 칠십 명이 되고, 극빈자, 정부 보조로 살아가는 극빈자가 삼백 명 가까이 되고, 글도 못 읽는 무식한 자가 거의 사백육십 명이 돼요. 그리고 맨날 사고를 쳐가지고 연방정부에서 정부에서 돈을 보존해 주는 것이 일억 오천만 불, 우리 돈으로 한 십오조 정도 돼요. 그렇게 된다고 합니다. 하나님 섬기는 나, 내 가정, 사회, 가정, 이 나라가 복을 받는 이유, 이 통계로 잘 설명하고 있어요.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게 내가 바르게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직업도 중요하잖아요. 아무로 뭐 응? 천직이란 없다고 하지만 직업도 중요한 거예요. 왜 중요하냐면 하나님을 믿고 열심히 사는 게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새벽에 하나님을 찬송하고 함께 기도할 수 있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주일날 예배드리는 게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손 만대 모든 것을 다 예비하시는 것이요. 근데 요새 사람들 그걸 몰라요. 예수만 믿어서 어떻게 복을 받냐? 그래서 절에도 나가고 통일교도 나가고 뭐 남녀호랑 문선명이도 믿고 전광훈이도 믿고. 그러나 오직 우리는 하나님만 믿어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만 믿어요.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신 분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자손 만대의 축복과 은총을 예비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우리 자손들이 하나님을 끝까지 믿고 살 수 있나? 저는 밤낮으로 고민해 봅니다. 아, 우리 자녀들이 어떻게, 우리 후손들이 어떻게 그렇게 살아갈 수 있을까? 이 세상을 보면 온통 부정적인 생각뿐인데. 그런데 그래도 예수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믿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순종하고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는 걸 알아요. 이사야 사십일 장 사 절에 보니까 누가 이 일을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 보느냐, 나 여호와다. 처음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도 나요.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신도 나요. 그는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우친이 우리를 간구하시는 이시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나의 믿음을 보시고 자손 만대의 복을 예비하십니다. 우리 후손에게도 똑같이 나와 같이 복을 주십니다. 똑같이 우리 후손들에게 이 나라와 민족과 이 세상을 위해 훌륭한 일을 할 수 있도록 길을 예비하시는 것입니다. 사무엘서 이 장 팔 절 결론을 내봅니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아멘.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 위에 세우셨도다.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하나님께서 세우지 않으면 집을 지키는 자의 세우는 자의 세움이 헛되고 파수하는 자의 지킴이 경성함이 헛되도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손에게 약속을 계속 이어 내려가게 하십니다. 그 약속을 통해서 우리 후손들을 붙들어 주십니다. 오늘도 이런 하나님의 은총을 감사하셔서 오늘 주일 새벽을 열어 한 주간을 축복하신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한 주간 주신 은혜에 감사하여 한 주간 또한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은혜의 감사함을 통해서 영광 돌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신 귀한 말씀을 통해서 흔들리지 않은 믿음 갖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으로 굳게 서는 저희 신앙생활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은혜만 전하는 저희 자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몸이 강건하고 병약한 몸이 치유해지며 자손들이 번성하고 우리 사업과 일터가 하나님의 축복으로 많은 열매 맺기 원합니다. 한 주간도 저희를 축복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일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함께 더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영광 돌리고 하나님 말씀 듣는 귀한 은혜가 자리가 될 수가 있도록 오늘 주일 예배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